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벤더 에센스 relaxing body wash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보랏빛 영롱한 라벤더는 달콤한 냄새로 스트레스를 완화하거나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저는 잠자기 전 샤워할 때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또한 프로방스 라벤더 추출물이 들어있어 사용했을 때 피부가 촉촉하니 좋더라고요. 이 외에도 코코넛, 올리브, 호호바, 아르간, 해바라기씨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 샤워 후에도 당김없이 촉촉함을 유지해줍니다. 총 용량도 900ml라 굉장히 넉넉한데요. 한 통 구입해두면 저 혼자 사용해도 2달 넘게 쓰는 것 같아요. 사용 방법은 펌프를 눌러 쓰는데요. 보이는 화살표 방향대로 돌려주면 펌프가 오픈됩니다. 처음엔 펌프를 여러 번 눌러야 내용물이 나오는데요. 투명한 색상의 일반 body wash 정도의 농도인데 라벤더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아주 향기로운데요. 욕실로 가볼까요? 먼저 샤워볼을 물에 적셔주세요. 이제 단 한 번의 펌프로 얼마나 거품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. 몇 번 눌러주니까 금방 거품이 생기죠? 쫀쫀한 거품 덕분에 소량의 body wash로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어요. 이제 물에 헹궈 볼게요. 거품이 풍성해도 물에 헹구면 부담 없이 금방 씻겨지는데요. 라벤더 향기도 은은하게 퍼지는 게 씻으면서 기분까지 좋아지는 것 같아요. 반짝반짝 body wash를 활용해 잘 씻겨졌죠? 수건으로 닦아도 건조하거나 당김 없이 촉촉함이 느껴지는데요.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는 라벤더 성분과 함께 5가지 오일도 함유되어 있어 촉촉함이 잘 유지되는 것 같아요. 여러 종류의 body wash 제품이 있지만 아직 나에게 맞는 제품을 찾지 못하셨다면 라벤더 에센스 relaxing body wash 꼭 사용해보세요. 안녕!